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읽으면 좋겠어요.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육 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누구든지 우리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가 어디까지 그대로
아멘. 아멘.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았다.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부활의 권능. 여러분, 어, 어떻게 부활의 권능을 어, 우리가 체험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부활의 권능이라는 게 무엇일까? 저는 이제 빌립보서를 볼 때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빌립보 교회에 자신을 있게 또는 어떤 뭔가 이렇게 뚜렷하게 명쾌하게 힘있게 어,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부활의 신앙을 체험했기 때문이에요. 아, 기도가 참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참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게 제가 아까 우리가 좀 대표 기도하기 전에 설교하기 전에 잠깐 일 분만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눈을 감고 기도하면 어떤 기도가 나오시나요? 일반적인 기도가 있어요. 아침 혹시 일어나면 제일 먼저 여러분 뭐라고 고백하나요? 어, 습관처럼 혹시 하는 대화도 있고 습관처럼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항상 그냥 제가 아침에 일을 시작하면서 어, 고백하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이 하루도 주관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의 영광 위에 살게 하소서. 그러니까 뭐 어찌 보면은 어, 주기도문을 분석하면 그런 거예요. 뭐냐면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생활이잖아요. 생활, 생활. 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이 단순해요. 단순하다는 게 뭐 죄송해요. 그냥 표현한다면 이해하기 쉽게 한다면 생활이에요. 생활. 일용할 양식. 우리가 일용할 양식만 있어도 살아요. 하나님의 법칙이라니까요. 일용할 양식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리고 생활 속에 또 뭐가 있냐면 용서하지 않고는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용서란 단어가 없는 사람은 모든 게 원한이 쌓이기 때문에 절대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내가 용서를 받아야 되고 내가 누구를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생활이에요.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일용할 양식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도 하나님 진짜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세요. 그냥, 그냥 진솔한 기도예요. 하나님 이 하루 붙잡아 주세요. 이 하루 실족하여 아이고야 넘어졌어 뭐 이런 거 없이 이 하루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그냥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게 주여, 주기도 말씀처럼 부족한 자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음? Give mercy on me. 하나님 나를 자비와 긍휼을 베푸소서. 뭐 그런 것처럼 하나님 그냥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제 마음속에 누군가에 대해서 내가 용서를 또 받아야 될 사람 아닌가, 그냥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냥 항상 입가에 빠지면 안 되는 단어가 뭐냐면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도 용서해, 용서를 빌게 하소서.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설교는 주로 어떤 내용이 설교를 나가냐면 하나님 나라예요. 왜냐면 주기도문도 그렇거든요. 대개 주의 나라, 주의 영광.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묵상하고 하루의 삶에 너의 목표가 뭐니? 너가 오늘 살아가는 목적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그것을 표현한다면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기도를 어, 그렇게 나눠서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생활이에요. 생활. 그런 앞에 두 개, 일용할 양식과 용서는 내 생활이라면 이젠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것은 내가 오늘 존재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고, 내 주 임무가 뭐냐? 말씀을 연구하는 것이고, 내가 정말 풀타임 잡이 뭐냐 하면 설교를 준비하는 것이고, 내가 풀타임 잡으로 머무는 직장이 어디세요 하면 사람들은 여기서 몇 킬로 떨어진 곳이라고 한다면 나에게는 교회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가끔 가다가 여러분들 뵐 때마다 참 존경해요. 저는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 참 존경해요. 직장 생활 하시면서 새벽에 하, 뭐 직장 생활이 어떻든 간에 뭐 가정에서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아기를 돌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뭐 일사에서 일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직장이 직업 소명이에요. 그곳이 풀타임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교회 일을 하면서 뭐 제가 이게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나중에 어느 날 평가받겠습니다만 교회에 와서 일하려 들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 일은 제가 하는 거예요. 교회 일은 목회자가 하는 거예요. 교회의 풀타임 잡은 목사예요. 여러분들은요, 파트타임이에요. 이 한국교회 목사들이요, 잘못 가르친 거예요. 한국교회 목사들이 성도들을 갖다가 동원시키려고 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일하다 멈추면 주께서 원치 않는다, 뭐 일하지 않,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충성되이 여긴다. 그렇잖아요. 저는 미국교회 십 년, 미국 사람들 십 년 지켜봤어요.
풀타임은 목회자들이에요. 목회자들이 풀타임 잡으로 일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풀타임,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소명받은 건 어디예요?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그 일이 직업 소명이에요. 그런데 직업 소명을 하면서 여러분이 이른 아침에 나와서 기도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못한다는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이것이 고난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자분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직장에 차를 타고 가던 걸어가서 일을 하던 버스를 타고 가던 대중교통을 이용하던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저 또한 새벽 설교를 위해서 그 열 시 이전에 잠을 잔 적이 있느냐? 없다고요. 말씀드렸잖아요. 일찍 자면 열두 시, 거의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이렇게 잠을 잔다고요. 그러니 피곤하죠. 피곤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풀타임은 누가 있다? 목회자가 있는 거예요. 저와 뭐 굳이 말한다면 저고요. 뭐 남정호 목사님 뭐 그럴 수 있다 그러고, 나래 전사님 뭐 이렇게 교역자들이 풀타임이에요. 근데 풀타임인 사람들이 열심히 하지 않는 건 그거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이죠. 내가 신분이 그 회사의 부사장이면 부사장답게, 내가 그 회사의 상무면 상무답게 그 일의 종류가 어떻든 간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건 부끄러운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뭐가 풀타임이라고요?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서 일터에서 매여 있는 게, 호민을 들고 나서 밭갈이를 합니까? 그게 풀타임이에요. 손자 손녀를 돌봅니까? 그게 풀타임이고, 설거지를 하는 게 풀타임이고, 직장에 나가시는 게 풀타임이라고요. 제가 그런 목회관을 가지고 목회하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사실은 성도님들이 와서 일하는 거를 우선시하지 않아요. 어느덧 목회 십이 년 동안에 가장 많이 그 설교와 함께 그렇게 했어요. 교회 와가지고 어떤 일을 하지 마십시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할 수 있다면 기도하러 오십시오. 기도 때마다 오십시오. 새벽기도, 수요일, 금요일, 주일 성수하십시오. 그것이 가장 어려운 겁니다. 근데 두 번째, 많은 교회의 성도들이 교회 일을 아주 익숙하게 하는데 예배를 등한시하는 한국교회예요. 교회 일은 구석구석 청소하라 하면 그렇게 팔 뻗치고 열심히 청소하고 뭐 선교회, 뭐, 뭐 구역회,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예배 드릴 때 보면 예배에 집중하지 않게 만든 게 한국교회예요. 저는 반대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이 있다면 예배에 충실해야 돼요. 예배가 뭔데요? 하나님과의 만남이잖아요.
하나님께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잖아요. 기도할 때 집중해야 돼요. 기도할 때. 그럼 어떤 기도드리냐면, 제가 아까 주기도 말씀드렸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집중적인 기도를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어떤 게 집중적인 기도일까요? 여러분, 벙어리 들린 자는 말하기를 원하는 것이고, 눈먼 자는 보기를 원하는 것이고, 앉은뱅이는 일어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집중적인 기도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십니까? 사슴이요, 목이 마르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해요. 목이 마른 사슴도 물가가 어디지 하면서 찾아가가지고 물 마시러 간다고요. 마찬가지예요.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해야죠. 하나님, 이 기도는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꼭 들어주셔야 돼요 하고 갈급하게 기도하는 기도가 있다면 그 기도 때문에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입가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맹하니 하늘 쳐다보고 입 열리지 않는다는 건 갈급함이 없는 거예요. 무익한 거예요. 제가 오늘 왜 본문 말씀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드린지 아세요? 오늘 본문 말씀을 역으로 따지면 어떻게 사도 바울은 그렇게 푯대를 향하여 나갈 수 있었을까? 부활의 권능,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자였기 때문에 그랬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빨간 펜으로 이렇게 적었어요. 밤 열한 시가 됐는데, 밤 열한 시쯤 했는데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너무 힘들다고 한탄하지 마, 이렇게 적었어요. 너무 힘들다고 한탄하지 마. 두 번째, 너무 허무하다고 한숨 짓지 마. 펜으로 적, 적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고 한탄하지 마. 근데 제가, 하나님, 제가 뭐가 이렇게 힘들어요? 그렇다고 힘들다고 한탄 짓는 건 오히려 개척할 때가 더 한탄했어요. 젊었기 때문에. 건축할 때 자금이 안 돌아서 그럴 때 있었어요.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렇게 뭐 한탄해보다도 오히려 하나님께 간절하게 주여 성도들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도 너무 힘들다고 한탄하지 마. 가로치고 너무 울지 마. 저 안 우는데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성령의 교통교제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보이지 않지만 성도들 중에 마음속에 아, 인생이 참 허무하다 라고 생각하며 한탄하는 자가 있다는 생각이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거죠.
너무 한탄하지 마. 너무 힘들다고 한탄하지 마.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시-, 허무하다고 한숨 짓지 마. 아, 내 인생 너무 허무해 라고 너무 한숨 짓지 마. 그냥 또 써놨어요. 요즘 바빠요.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이에요. 제가 이렇게 써놓고 저는 바쁘다고요. 늘 일정에 제가 어, 쫓기는데 어제는 씨아이유라고요. 칼빈 인터내셔널 유니버시티 홈페이지를 제가 제 아내가 뒤에 앉아있지만 제가 책상에 열, 열한 시간 앉아있었어요. 열한 시간. 그거 만든다고. 엉덩이 치질 발리면서 치질. 앉아가지고 그거를 하루 종일 타이핑 치고 스물네 장 타이핑 쳤어요. 너무 허무하다고 한숨 짓고 허무하다고 탄식하지 마. 가만히 보니까 마음은 있는 것 같은데 무엇인가 하지 못하는 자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은 그럴듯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해놓은 게 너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은 거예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무엇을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뭐냐면 한숨이 나오고 탄식이 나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빨간 글 썼다니까요. 너무 힘들다고 한탄하지 마. 너무 허무하다고 한숨 짓지 마. 분명히 이건 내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한승돈 목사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 제가 그랬어요. 주여 그들에게 부활의 신앙을 주옵소서. 주여 그들에게 다시 푯대를 향하여 뛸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셔야 합니다. 소망이 있는 자는 뒤를 보지 않아요. 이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자란 말이에요. 내가 뭔가를 잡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실력 행사하는 게 아니에요. 내 경험을 나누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께 잡혀 있는 거예요. 개가 있어요. 제 동기 목사님이 엊그저께 만났더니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와비전교회 가면 참 흥미로운 게 있는데 뒤쪽으로 가면 개가 두 마리 있다고. 그 목사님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 공사를 해줬거든요. 근데 그 개는 주로 주인 잡는다고. 무슨 소리 하려는지 알겠다고 속으로 있었더니 얼마나 개가 사나운지 모른대요. 아니 내가 뭐가 사나워? 한 목사 굉장히 화날 때 보면 사나운 사람이야. 신학교를 어느덧 한 이십오 년, 어, 뭐 구십 년, 그 친구 팔십 년대부터 다녔으니까 만났을 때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무서웠어요. 지금은 안 그렇지만 사실 신학교 사 년 동기가 제 아내인데 제가 학과 대표를 삼 년, 거의 사 년을 했거든요. 근데 신학생들 중에서 함부로 막 사십 명 있었는데 남학생 삼십 명에 여학생 한 여덟 명 정도 있었어요. 학생들 중에 함부로 거는 애들은 너 나와! 어, 왜 그러세요? 나오라고! 뒤에 앉혀놓고 너 왜 학교생활 그렇게 해? 학교 그만둬! 지가 뭔데 <laughs> 학교를 그만둬가지고 저 때문에 학교 그만둔 애들이 세 명 정도 있어요.
너 신학교 왜 왔어? 제가 나이가 많았죠. 그래도 여섯 살이 많았으니까. 너 신학교 왜 왔어? 그러면 어머니가 서원 기도해가지고 저는 신학교 오고 싶지 않았는데 학교 때리쳐 임마. 그러니까 때리치는 거야 임마. 하나님께서 너를 진짜 불렀을 때, 하나님께 붙잡혔을 때 와야지. 근데 얘가 진짜 학교를 그만둔 거야. 은택이라고. 얼마나 미안한지 지금도 걔만 생각하면 미안해 죽겠어요. 이름을 밝혀도 돼. 그리고 신학교에 와가지고 기말고사 시험 보는데 성경시험이 있어요. 성경시험. 과목을 말해. 성경을 갖다가 외워가지고 보는 건데 한 열 개를 주고 그 다 외워서 되는데 Y로 시작하는 목사였어. Y로. 앞, 앞 대문자가 Y인데 보니까 옆에 성경책을 보고 쓰고 있어. 그래서 뒤에서 시험 보다 말고 제, 제가 다 보고 덮어놓고 빡 뛰어가지고 뒤통수를 때렸어요. 네, 다 쳐다봤을 거 아니에요. 야, 이 자식아! 빵! 그 친구가 중국 선교사가 됐는데 지금도 그 얘기를 해요. 저 형이 나 때렸다고. 지금은 말레이시아 선교사로 가 있다는. 나 저 형 때문에 매 맞고 그때 난 시험이 보고 다 때리치고 난 학교 그만둘라 그랬다고. 근데 때려줘서 형 고마워요. 그러더라고. 근데 그 사람은 저보다 두 살밖에 안 어려, 안 어린데 그거 맞고 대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아, 제가 여러분 왜 개 얘기하는 줄 아세요? 개는 묶어놓은 만큼만 움직여요. 제가 했어요. 너 그래서 우리 개가 너 물었냐? 김 목사, 우리 개가 너 못 물었지. 못 물었지. 개줄이 있는데 어떻게 무냐. 그래, 내가 붙잡힌 바 됐기 때문에 거기까지야. 내가 붙잡혀 있는 사람이야. 내가 괜히 여기저기 여기서 개가 뭐 나 수원 좀 갔다 올게 못해. 내가 붙잡혀 있는 거고 내가 이곳을 떠날 수가 없어. 우리 개들 잠깐 뛰어갔다가도 제가 소리 두 번만 지르면 와 진짜 전력을 뛰어온 다음에 물 마셔요. 주님께 붙잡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주님께 붙잡힌 인생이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뒤돌아보지 마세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십삼 절 같이 읽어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가야죠. 그게 십사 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게 바울 사도예요. 부활의 소망, 부활을, 부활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뒤의 것에 연연하지 않아요. 뒤의 것에, 지나간 것에 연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나간 건 하나님 앞에 어떠한 것이든 슬픔이든 아픔이든 또한 기쁨이든 화려함이든 권세였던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중요치 않아요. 오늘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되는 이날부터의 내가 주께로 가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죠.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부활, 우리의 푯대가 부활신앙이잖아요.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분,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여인이 있죠. 누구죠? 롯의 아내. 롯의 아내가 창세기 십구 장을 한번 보실래요? 창세기 십구 장 보세요. 여러분도 창세기를 한번 보셔야죠. 창세기 십구 장에는 한마디로 말하면 십사 절부터 볼게요. 롯의 아내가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왜 그랬을까? 십사 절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십구 장 십사 절에요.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자, 어떻게 여겼어요? 농담으로 여겼어요. 사도 바울은 부활의 능력을 선포하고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은 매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농담을 하지 않아요. 진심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우리가 요즘 정성껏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어제는 지혜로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롯의 사위들이 지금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긴다고요. 이 얼마나 지혜 없는 자예요. 이십사 절 읽을까요? 자, 이십사 절. 시, 자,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셨어요. 하나님 저주하시는 거죠. 그날이 우리에게도 와요. 마지막 때가 되면 해가 변하여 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점점 말세가 된다는 것을 보이시죠. 지금도 이미 많이 우리에게 이 신종 코로나 십구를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 가지세요? 이게 우연입니까? 이게 그냥 때가 되니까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퍼졌네, 이 정도입니까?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 감히 뭐 어떻게 말하지 않겠지만 점점 점점 우리도 모르게 뭔가 끝으로 가고 있다는 느낌은 드시죠. 깨어 있어야겠다는 생각은 드시죠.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생각은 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근데 자, 이십육 절 읽어요. 자, 시작. 자, 이십사, 오 절 읽어요. 그 성들과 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어요. 이십육 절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어요. 뒤돌아보지 말라. 속히 도망가라 그랬어요. 이십이 절에 오히려 속히 도망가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지만 빨리 도망가라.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롯의 아내가 십칠 절 말씀을 어긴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고 아주 명확하게 말해줬는데 롯의 아내가 뒤돌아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들 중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야 될 일이 지금부터 하나님 기회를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미 우리가 기회를, 여러분, 기회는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목회자로 알아요. 우리가 기회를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기회를 잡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다 많은 것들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어요. 내가 그거를 잡는데 내 입장에서 내 형편으로 내가 못 잡고 두려워하면서 주저하니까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이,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고 펼쳐놓으신 거예요. 내가 잡는 거예요. 기도하면 무엇을 잡아야 될지가 보이는 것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으면 확신을 가지고 잡는 것이고, 그 차이예요. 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뒤돌아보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롯의 아내가 왜 뒤돌아봤을까? 많은 주석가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미련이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것들을 놔두고 어떻게 가지? 뒤돌아보지 말고 빨리 산으로 도망가라. 그러면 안전하다 했는데 뒤로 돌아보는 거예요. 미련이 남은 거라고. 미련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그래요. 이천십구 년까지 지나간 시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너무 아픔과 슬픔을 갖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허무하다고 허탄하다고 탄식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내가 남은 날까지 달려갈 게 있어요. 해야 될 게 있어요. 감당해야 될 게 있어요. 라고 고백을 해야 돼요. 어, 제가 아는 목사님이 어, 저희 학교의 교수님인데 한 살 많아요, 저보다. 한 살 많은데 친손자, 친외손자가, 외손녀가 있대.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얘기 듣고 기절할 뻔했어요. 그래봤자 오십오 세밖에 안 되는데, 오십오 세밖에 안 되는 사람이 벌써 자녀들이 다 결혼해가지고 둘이 결혼해서 손자, 손녀 낳았는데 저더러 뭐라는지 아세요? 한 목사, 한 목사, 한 목사는 애기들 낳았을 때 마음이 어땠냐 이길래, 아, 내가 유학 중에 애기를 낳았기 때문에 공부하기 바빴어요. 그리고 어, 저, 제 아내하고 저하고 애슐랜드라는 그 작은 타운에서 배가 제가 이렇게 임신했을 때 농구공을 들고 얼마나 철이 없어요, 제가. 자, 공부하다 힘드니까 만삭인 아내한테 따라와 그래가지고 이제 농구대에 같이 가자 그래서 농구공하고 농구를 뛰면서 아유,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아내가 배가 아파요. 아이고, 농구공 먹고 필요 없다. 빨리 병원 가야겠다. 그러니까 뭔가 경황이 없었어요. 그럼 아기를 낳고 그다음에 첫 아기니까 이 아이, 우와, 와, 사람들 막 감격했어요. 우와. 어, 근데 저는 이게 사람이야? 뭐 그러면서 제가 기절할 뻔해. <laughs> 첫 아이를 보면서 그게 아빠가 할 수, 아이들이 쭈글쭈글하고 그 아이가 막 묻어나오는 걸 보면서 막 기절할 뻔했다니까 제가. 근데 손자 손녀를 보고 너무 좋다는 거야. 어? 이 할아버지, 주책 없는 할아버지가, 어? 지금 내가 볼 때 청년, 청년으로 살아가야 되는 몸에, 어? 자기가 할아버지인데 손자 손녀가 외, 어? 친손자 외손녀가 눈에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아 정말 자기는 정신을 못 차리겠대. 하나도 아, 안 와닿거든요. 무슨 얼어 죽을 <laughs> 손자 손녀 지금, 지금 당장 해야 될 일도 많고 지금 당장, 어? 이거 해. 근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되게 웃었어. 웃었어. 해야 될 일이 우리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분이 한 얘기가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아야겠어. 그래서 더 손자 손녀에게 할아버지의 믿음과 할아버지의 신앙관을 전수시키기 위해서라도 지금부터 내 아들 딸을 키운 것만큼 내 손자 손녀를 기점으로 다시 신앙생활을 마지막 손 놓고 주 앞에 갈 때까지 멋지게 해야겠어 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제이의 인생이래요. 멋지죠? 와닿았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 우리가 푯대를 향하여 나가게 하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구나. 이제 시간이 많이 가서 또 금요일 저녁 예배가 있으니까 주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아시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래서 나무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미련 두지 마세요. 나의 지난날에 너무 미련 두지 마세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세요. 푯대를 향하여 뛰어보십시다. 푯대를 향하여 일해보십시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하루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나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익을 남게 하실 것이고 그 이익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물질, 시간, 기도 된다면 그 사람은 영화로운 사람이에요. 주께 붙잡힌 바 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새벽에 교회 나오실 때 피곤하셨지만 설교를 듣고 기도하시며 찬양하시며 여러분 각 가정으로 돌아가실 때는 힘을 얻으세요. 능력을 받으세요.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능력으로 주여 이 하루도 내가 다리 힘을 얻고 다시 한번 멋지게 주 앞에 쓰임받는 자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겁니다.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하며 매 순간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모일 수 있는 시간에는 오셔 졸더라도 오셔서 졸세요. 피곤하더라도. 저희 어머니 신앙 생활하신 거 보니까 예전에 교회에서 하품을 삼십 분 이상 하시다 오신 분도 봤어요. 계속 내가 옆에서 뭐 창피해서 혼내서 하면서 새벽에 하셨는데 계속 목사님 설교하는데 계속 근데 내가 어머니, 어머니 그냥 다음부터는 너무 하품하시면 나오지 않으시면 좋아요. 아니야, 나는 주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래. 아이고 어머니 무슨 하품하는 거지 기도. 그런 모습이 아들에겐 참 나중에 보니까 얼마나 피곤하시면 그랬을까. 오남매를 키우면서 노동하시는 아버지를 옆에서 도, 도우려니 얼마나 피곤하셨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 모습에 하나님이 저는 복을 주신 거라 믿어요. 자녀들이 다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피곤해도 주 앞에 나와서 주여 나 피곤해요 라고 말하면 아유 하나님께서 어린아이가 곤히 잠자는 모습 있잖아요. 대자로 해람새는 이렇게 벌리고 자는 얼마나 예뻐요. 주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 주님이 좋아하십니다. 주기도 하실까요?